오늘 고멤을 뽑으려고 하는데 고멤이 없어가지고 자, 고멤을 뽑으려고 하는데, 자, 나이는 상관없이 중학생 빼고 중고대 빼고 초등학교 2학년부터 4학년까지, 네, 그렇게 할 거고요. 댓글 올리신 분은 나이랑 카카오 나이 그리고 전화번호만 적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인천에 살면 더욱더욱 좋고, 그리고 제가 서버를 제가 열지 않고 서버를 만들어서, 서버를 있는 걸 같이 멀티를 해서 방송을 찍을 수 있어요. 고민이 있으면 어디가. 그러니까 하고 싶은 분은 어쨌든 댓글 올려주세요. 댓글에다가 이름이랑, 이름은 필요 없겠다. 성별, 그리고 성별하고 나이, 전화번호 그것만 써주시면 됩니다. 아, 지금 투명화라서 들어안 나가겠습니다. 자, 제가 잘 안 보이죠?
아, 전에 했던 그 캠핑 맵이네.
나 조용해. 저 사람은 그냥 아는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제가 고멤이 필요하니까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. 형아, 뭐 훔쳐가지 마.
내 거야.
알았어. 그러니 많이 많이 신청 부탁드립니다. 자, 제가 고멤을 한 2명 정도, 여자 2명, 여자 1명, 남자 1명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뿅! 안녕! 안녕히 계세요.